어제 술을 너무 많이 먹어가지고 지금 해장 필수다. 여기가 용호동에서 삼십 년이나 국밥집 장사하셨다던데? 아, 여기 공기밥 소면 다 무한리필이다. 아, 너무 맛있는 냄새. 여기 진짜 특이하다. 양념장 겸 쌈장. 매운 소스도 사다기 해장국. 보통 시킨 거 맞지? 사장님 이거 보통 맞아요? 네. 살봐 둘, 여기도 세 개. 양봐 겨자간장을 여기 넣어서 비벼. 숟가락으로 떠먹어. 진짜 맛있다. 국물 한번 먹어봐야겠다. 아, 국물 너무 맛있어. 돼지국밥. 고기 양 진짜 많은데? 이거 다 먹을 수 있겠네. 오, 국물 볼한 거 봐. 국물 한 입 먹어봐야겠다. 돼지국밥 국물. 아, 국물이 엄청 진하네. 다 그대로 있어. 고기 양이 너무 많아서 밥을 못 먹어. 수육 백반. 오, 내가 좋아하는 비율. 간장, 매운 양념 소스. 진짜 맛있어. 이렇게 먹어야지. 점심시간 되니까 일 분 만에 만석이 돼버렸어. 사장님, 해장국 하나만 포장해. 너무 맛있네. 오, 디저트 아이스크림. 식혜도 있어. 대박. 너무 맛있어서 포장까지 했다. 진짜 완전 추천.